부산 외곽에 위치한 한 병원. 밤늦은 시간인데도 병실에는 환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가짜 환자를 받아 보험급여를 타낸 병원입니다. 경영난을 겪는 이런 병원에 접근해 가짜 환자들을 소개해주고 돈을 챙기는 브로커들이 등장했습니다. 브로커들은 부산역 일대 노숙자들을 끌어모아 부산 경남 지역 5개 병원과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모집, 관리, 운송 등으로 역할을 나눠 노숙자들을 차에 태워 병원까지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5개 병원은 이런 식으로 보험급여 2억 2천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가짜 환자 80여 명은 보험금 6억 6천만 원을 타냈고 이 중 10%가량이 브로커들에게 수수료로 건네졌습니다.
병원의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비를, 브로커의 경우에는 수수료 명목으로, 환자들의 경우에는 보험금을 받기 때문에 이익이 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겉으로 드러나기 어려웠습니다.
경남 창원의 한 병원은 병원장과 간호사 등 직원 8명이 자신들의 병원에 입원한 것처럼 꾸며 돈을 타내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브로커 10명을 비롯해 병원 관계자와 노숙자 등 120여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